안녕하십니까. 국수라는 시를 볼 거예요. 백석 시인이 쓴 건데요. 백석 시인 특징, 산문시가 더럽게 많습니다. 남신이 주동 박시봉방부터 흰바람벽이 입서, 그 다음에 국수까지. 뭐 이렇게 시를 길게 쓰는 걸 좋아하시는지. 제가 길게 쓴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 중에 이제 하나인 국수인데요. 왜 하필 하고 많은 것 중에 국수냐. 국수를 통해서 이제 뭐냐면은 자신의 그 옛날의 기억, 국수를 다 같이 이제 집안 사람들이 모여서 먹던 그 생각과 그 다음에 어떤 민족 공동체적인 그런 그리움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백석 시인의 시들을 보면요, 타지에서 고생하는 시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혼자 똑 떨어져 가지고 고향을 그리워하는 시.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모여 살았는데, 특히나 또 일제강점기 시인이다 보니까 그런 게 더 컸겠죠. 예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살았는데 왜 지금 이렇게 살았을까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낸 시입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자, 뭐 이런 게 있죠. 뭐 요건 일단은 이따 설명드리고요. 자, 주제부터 볼게요. 고향의 정겨운 풍경, 아까 얘기했고, 공동체, 이거. 우리 민족 공동체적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매우 좀 많이 그리워했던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국수라는 음식을 소재로 우리 민족의 전통적 세계를 재현했다. 그래서 여기 전통적. 반원과 순 우리말을 감각적으로 구사했다. 그래서 감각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 같은 거 외우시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더 빡센 게 뭐다? 시가 너무 길어. 이거 최대한 좀 빠르게 나갈 테니까요. 잘 따라오세요. 이거 필기하시고. 자, 시 한번 봅시다. 자, 눈이 많이 와서요. 산의 새가, 산의 새, 산의 새. 그래서 자, 계절적 배경. 눈이 많이 와서 산의 새, 산에 사는 새예요. 산에 사는 새가 벌로 내려 먹이고, 그러니까 산에 있는 새가 벌로 내려와, 벌판으로 내려와서요. 뭘 이제 뭐 먹나 봐요. 뭘 나를 먹이고, 그 다음에 먹이고가 먹는 게 아니네. 이게 울음소리를 내다 또는 활발히 움직이는다라는 소리래요. 뭐? 사투리인가 봐. 벌판으로 내려와서 울음소리를 내거나 하면 뭐 활발히 움직이고, 그 다음에 눈구덩이에 토끼가 더러 빠지기도 하면, 눈이 얼마나 많이 오면 이러냐. 그래서 막 그들은 마을에선 그 무슨 반가운 것이 오는가 보다. 이게 뭐야? 그 무슨 반가운 것이 뭐냐면요, 국수를 끓여 먹는 일이래요.
어이구, 국수를 끓여 먹는 일에 대한 반가움과 설렘 오는가 보다 하면서 이게 국수에 얽힌 화자의 추억이 두 개예요. 그래서 여기가 일단 하나. 그러니까 이제 어린 시절에 이제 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뭐 산새들이 벌판으로 오고 그 다음에 토끼는 눈구덩이에 빠지던 그런 생각 넘어갈게요. 너무 너무 거시기야. 너무 많아. 그 다음에 한가한 애동들은, 애동이 뭐냐면 어린아이를 뜻한대요. 한가한 아동들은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한가한 아이들은 어둡도록 꿩사냥을 하고, 왜 꿩사냥을 할까요? 국수에 꿩고기 넣어야 되죠. 맛있는 건 또 어떻게 이렇게 많아? 꿩사냥하고, 가난한 어머니는 밤중에 김치 가재미로 가고, 이 뭐, <laughs> 김치 가재미가 이제 그거래요. 김치 창고래요. 김치 냉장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김치 창고래요. 김치 창고로 가고, 마을을 구수한 즐거움에 사서 은근하니 흥성흥성 들뜨대 하며, 그러니까 이제 너무 길어가지고 밑줄 안 칠래. 괄호 칠래요. 이거 씁시다. 국수를 만들어 먹는 일이, 이거 뭐야? 아이고, 슉. 뭐, 아, 이게 진짜로 이거 씨. 국수를 만들어 먹는 일이 뭐야? 어디 갔어? 먹는 일이 일로 먹는 일로 에 들떠 있는 누구의? 마을 사람들의 공동체적 삶의 모습.
이게 그리운 거죠. 백석 시인은 이게 그리웠었겠죠. 들뜨게 하여 뭐가? 이것은 오는 것이다. 여기서 이것이 뭐야? 국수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뭐야? 국수에 얽힌 화자의 추억 두 번째겠죠. 여기가 이렇게 이거 여기까지 나오냐? 나오네. 국수에 얽힌 화자의 추억 두 번째입니다. 그래가지고 국수는 온 마을 사람들을 들뜨게 하여 오는 것이래요. 넘겨보겠습니다. 아우. 그래서 뭐라 합니까? 그래서 이것은 하면서 이제 뭐야? 이것은, 자, 이거 네모 치는 거는 다 국수를 얘기를 하는 거일 텐데, 이것은 이것은 하면서 계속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아까 전에도 이게 있었죠. 하얀색으로 할까? 이게 계속 반복이 될 겁니다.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 그래서 이거는 뭐야? 유사한 문장 구조 반복하면 뭐예요? 운율 형성이고요. 그 다음에 친밀감을 느끼게 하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 국수라는 것이 지금 공동체적 그런 성격을 띠게 하고 그런 것을 계속 환기를 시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것이 친밀감을 느끼게 하는 것이라고 얘기도 하고 있는데요. 왜냐면 이게 이것은 하고 온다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그것에 대한 뭐 기대감, 설렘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들어있겠죠. 이것은 어느 양지귀 혹은 능달 쪽 외따른 산옆 은댕이 예대가리 밭에서, 와, 이 사투리 장난 아니게 써있는데요. 이게 야이씨, 양지 바른 곳 귀퉁이래요. 양지 바른 곳 귀퉁이 혹은 능달 쪽에서 응달이라고 하는데 이건 뭐야? 응달이? 뭐 응달 쪽 외따른 산 옆은 이제 옆이란 거고, 그 다음에 은댕이 예대가리? 이건 <laughs> 언저리, 산 옆, 언저리, 예대가리밭, 산의 맨 꼭대기에 있는 오래된 비탈밭이래요. 씨. 산꼭대기 비탈밭 이렇게 쓰자. 씨.
이거 뭐야 이거 다 방언이죠. 그냥 다 사투리 쓰고 있죠. 예대가리 밭에서 하룻밤 뽀얀 흰 김 속에 접시귀 소기름 불이 뿌연 부엌에, 아유 힘들어 씨. 산멍에 같은 분틀을 타고 오는 것이다 하면서 이것도 이제 국수에 얽힌 추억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방언을 너무 많이 썼어. 그래서 이것은 뭐 하고 있대요? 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오는 것이다, 이것은 오는 것이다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라는 거 지금 계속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 있었냐면 아까 여기 위에도 이제 이것은 오는 것이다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것은 오는 것이다 이렇게 있죠. 자, 그래서 이것도 여기까지가 뭐예요? 쇼? 여기까지가 그거 화자의 국수에 얽힌 추억 3이죠. 여기다 쓸게 이번에. 국수에 얽힌 추억 3 알아서 써라. 이거 1, 2, 3 하기도 귀찮다. 넘어갈게요. 너무 길어. 그 다음에 또 이것은 뭐해요? 이것은 지나서 지나서 오는 것일 거예요. 이게 아우 길다 이 부분. 이것은 아득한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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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한가하고 즐겁던 세월로부터 실 같은 봄비 속을 타는 듯한 여름볕 속을 지나서, 이거 왜 계속 두음 법칙이 안 돼 있냐? 들쿠레한, 들쿠레한이 이게 좀 달고 시원한이란 뜻이래요. 어우, 죽을 뻔했다. 들쿠레. 좀 달고 시원한. 9, 10월 칼바람 속을 지나서 지붕의 마당에 우물든덕. <laughs> 이건 또 뭐야? 우물든덕 어디 갔어? 속을 지나서. 네? 아이씨, 이거 중간에 빠져있네. 자, 어쨌든 간에. 아니구나. 대대로 지나서 대대로 나며, <laughs> 내가 놓쳤네요. 대대로 나며 죽으며 죽으며 나며 하는 이 마을 사람들의 의젓한 마음을 지나서 텁텁한 꿈을 주면서. 그래서 여기서 텁텁하다가 우리의 그 입맛 텁텁하다 이 뜻이 아니래요. 이게 뭐냐면요, 눈이 흐릿하대요. 눈이 흐릿한 꿈을 지나서 뒤에 더 있어요. 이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뒤에까지. 그래서 여기 오는 것이다 있잖아요. 왔다마. 그래서 오는 것이가 여기 있네. 지붕에 만약에 우물든덩 여기 있네. 씨. 우물든덩. 이거 파란색으로 할까?
뭐 둔덕, 언덕이란 뜻이에요. <clears throat> 우물 있는 둔덕에 함박눈이 푹푹 쌓이는 어느 하룻밤. 어느 하룻밤. 어느 하룻밤. 아베 앞에, 아버지 앞에, 그 어린 아들 앞에, 아베 앞에는 왕사발, 아들 앞에는 새끼사발이 그득히 사리워, 사리워? 사리워는 이제 동그랗게 포개요. 아따, 힘들다, 힘들어. 그러니까 이 국수 하나에 아주 추억이 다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동그랗게 포개는 건 뭐예요? 국수 따위가 이렇게 말아 또아리 타로서 이렇게 오는 거 있죠. 그렇게 오는 거래요. 이런 게. 이것도 뭐야? 그거 있지 뭐. 국수에 얽힌 추억 4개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야? 마을 사람들의 마음과 꿈을 담아오는 거래요. 국수가 마을 사람들의 꿈이나 그런 추억들을 담아오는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근데 아직도 1년 안 끝난 거 실화냐? 일단. 그 다음에 또 이것은 오는 것이다 또 있죠. 그래서 또 이것은 오는 것이다. 뭐가 와? 이것은 그 곰의 잔등에 엎어서 기려놨다는 먼 옛적 큰마니가, 할머니가, 옛날 옛적 이야기인가 봐. 할머니가 또 그 집등세기에 서서, 집등세기 뭐냐면요. 아유, 지피나 칠덩쿨로 짜서 뭐 만든 돗자리 같은 거래요. 뭐 돗자리 비슷한 건가 봐. 그 집등세기에 서서 자체기를 하면, 재채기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예. 재채기를 하면 산 너머 마을까지 들렸다는 먼 옛적 할아버지가, 큰아버지는 여기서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가 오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아따마 이게 씨, 이 부분을 쓰자. 쓰자. 이게 뭔 개소린가. 그래서 이거 여기가 이제 국수에 얽힌 하면서 이제 오죠. 이게 아까 4도 그냥 써줄게요. 4도 뭐 얘기하는지. 1, 2, 3은 뭐 솔직히 그랬는데 4번, 5번은 써야겠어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이 얘기는 뭐냐면은요.
전해 내려오는 선조들의 이거래. 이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거래. 미치고 팔짝 뛰죠? 일단 쓰시고, 그 다음에 이 아까 사연, 여기 사연이란다. 이 부분도 이거 뭐 일시정지하고 아까 썼죠? 그럼 아까 그 위에 얽힌 이야기 다 있죠? 뭐 국수에 얽힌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4. 그러면 4는 아까 뭔 얘기냐면 도대체 막 사투리 졸라게 써 있는 거. 오랜 세월을 함께 해온 마을 사람들의 마음과 꿈을 담아온 거. 그러니까 백석 시인한테 있어서 국수는 뭐 엄청난 거네, 이 정도면. 그래서 뭐 이런 게 있다. 그래서 뭐 1, 2, 3, 4 하고 있는데 지금 4번하고 5번은 조금 난해해서 내가 일단은 그냥 이렇게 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까 그 뭐 할아버지 이야기 있죠? 딱 여기까지가 뭐냐면 여기까지가 1년이에요. 이 할아버지까지가 1년이야. 국수를 통해 본 공동체적 삶의 모습. 레전드죠? 아직 우리 2년, 3년 남았어요. 근데 1년이 제일 길었죠? 금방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국수가 오니까 아이 반가운 것은 무엇인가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국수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뭡니까? 이거란 소리입니다. 그래서 자, 동그라미 치는 거는 뭐냐면요. 일단 여기다 쓸게요. 동그라미 치는 건요. 1, 2가 나뉘어요. 그러면 국수의 특성을 보여줘.
국수의 특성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국수를 좋아하는 우리 민족의 특성을 보여준대요. 우리 민족의 특성을 보여줌. 그래서 이 반가운 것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이 휘스무레하고 부드럽고 수수하고 슴슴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부분 부드럽고 수수하고 슴슴한 거 하면서 감각적 이미지 사용했죠. 촉각. 감각적 이미지를 통해 국수 묘사 하고 있고요. 아이고, 이 반가운 것은 무엇인가? 여기는 뭐예요? 영탄. 영탄과 의문형 진술을 통해. 나 이거 한 20분 걸릴 줄 알았는데 더 걸릴 것 같다. <laughs> 진술을 통해. 딴 데는 지금 수업 끝났나 봅니다. 국수에 깃든 삶의 모습과 사람들의 심성 강조. 국수에 깃든, 어머나 쓸데가 없어. 삶의, 어떻게 삶의 모습과, 야, 이거 알아서 쓸 수 있겠죠? 먼저 써 빨리. 일시정지하고 나 줄래? 응. 모습과 사람들의 심성 강조. 사람들의 심성을 강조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 썼죠? 그래서 이것은 무엇인가, 이 슴슴한 것은 무엇인가 해서 무엇인가 무엇인가 반복되면서 뭐 또 운을 형성할 거고, 그 다음에 어허, 겨울밤 쩡하니 익은 동티미국을, 동치미겠죠? 이거 야 구겨엄마왜 안 했냐? 어쨌든 <laughs> 동치미국을 좋아하고 얼얼한 댕추가루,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 이거. 댕추는 고추를 얘기하기도 해요. 고춧가루를 좋아하고 싱싱한 산꽝의 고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담배 냄새, 탄수 냄새, 탄수를 이거 식초래요. 아, 이게 야, 이러니까 니들이 해석이 되냐 이게? <laughs> 식초 냄새, 또 수육을 삶는 육수국 냄새, 자욱한, 더북한. 야, 이 더북한은 무슨 뜻이냐면 이제 수북하다는 뜻이래요. 그 수북한. 어디 갔어? 자욱한, 더북한. 더북하다는 건 수북하다는 뜻이래요. 이거 수북한. 응.
수북한 삿방. 삿방은 뭐냐면 이제 그 갈대를 엮어서 만든 뭐 돗자리 같은 거. 삿방 쩔쩔 끓는, 그러니까 이게 방이에요, 방. 그러니까 돗자리가 절절 끓는 게 아니라 돗자리를 깔은 방. 그러니까 이제 보일러 뗐다는 소리야, 이거. 삿방이 절절 끓는 아르굿? <laughs> 아르굿. 야, 이게 한글 맞냐? 아랫방. 아랫목을 좋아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또 나오네, 이거. 이것은 무엇인가? 아까 그거 있죠? 동그라미 치시고. 아, 그 다음에, 아! 야, 이게 2연이야. 놓칠 뻔했네. 그래서 딱 여기까지 하고, 2연. 뭐라 쓸 겁니까? 국수에 대한 묘사. 이게 근데 왜 국수에 대한 묘사지? <laughs> 국수에 대한? 아, 너무 길어. 그래서 일단은 쓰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동치미국 좋아하고 고춧가루 좋아하고 꿩의 고기를 좋아하고 식초, 육수, 뭐 이게 이해를 좋아하는 게 뭐야? 국수가 얘네들을 좋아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국수가 얘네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먹는 거잖아요. 이거 넣어서 먹고 이거 넣어서 먹고. 국수에 식초 넣어요? 아, 넣어서 먹는다고. 이게 지방마다 달라. 뭐 따뜻한 아랫목에서 이제 이걸 먹나 봐요, 겨울에. 그래서 이것은 무엇인가? 마지막이다. 3년이죠. 그래서 이 조용한 마을과 이 마을의 의젓한 사람들과 살트란이 친한 것은 무엇인가? 국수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그지없기 고담하고, 아씨, 고담하고 소박한. 고담하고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이제 꾸밈 없이 담담하다라는 소리래요. 그리고 소박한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면서 이제 끝을 내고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3년. 3년 국수에 깃든 우리 민족의 정신적 가치. 아우, 더럽게. 우리 민족의 정신적 가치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위에도 뭐 하나 씁시다. 어디까지 할까? 여기까지 할까? 해가지고 우리 민족의 심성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휴, 그래서 우리 민족의 그런 순박한 심성을 여기뿐만 아니라 그 고담하고 소박한 게 국수기도 하지만 국수임과 동시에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민족의 그런 성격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 민족이 뭐 같다라는 겁니까? 국수 같다라고 이게 얘기를 이해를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수가 가리키는 대상들을 하나하나 다 외우셔야 될 겁니다. 국수가 그렇게 뭐 반가운 거, 마음을 들뜨게 하는 거, 오랜 세월 함께 해온 거, 선조들의 이야기와 같이 내려오는 거, 조용한 마을과 이 마을에 살뜰하니 친한 거, 고담하고 소박한 것 등등등등 뭐뭐 하는 거, 뭐뭐 하는 것이라고 계속 나왔죠. 그것들 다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더럽게 길었네. 뭐 시가 이렇게 기냐. 30분이나 했네. 자, 문제 푸시고요. 오면은 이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와서 이제 질문을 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